자, 우리 그러면 한 목소리로 말씀을 네 구절의 말씀 한 목소리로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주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그분께서 나를 푸른 초장에 누이시며 잔잔한 물가로 인도하시고 내 혼을 회복시키시며 자신의 이름을 위하여 의의 행로들로 나를 인도하시는도다. 참으로 내가 사망의 그늘진 골짜기를 다닐지라도 해악을 두려워하지 아니하리니 주께서 나와 함께 계시며 주의 막대기와 주의 지팡이가 나를 위로하시나이다. 아멘. 자, 우리 서신채로 말씀을 위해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 친구들 일주일 동안 눈동자와 같이 또 하나님께서 지켜주시고 이 자리에 예배드릴 수 있도록 모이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저희를 구원해 주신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에 감사하면서 이 시간 온 마음 다해서 하나님 아버지께만 집중해서 예배드릴 수 있게 해주세요. 이 시간 들려지는 말씀들이 우리 아이들의 마음 가운데 새겨지기를 원합니다. 이 시간 축복해 주시고 함께 해주세요. 감사드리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자, 오늘은 우리 친구들이 아주 아주 잘 알고 있는 유명한 말씀, 우리 시편 23편 말씀이에요. 우리 친구들 유치부 때 시편 23편 말씀 암송 한번 해본 친구? 해본 친구? 많이 있어요. 그래요. 손 내려주세요. 우리 유치부 때 시편 23편 말씀을 많이 암송하는데 오늘 또 유치부에서 시편 23편 말씀을 암송한다고 해요. 선생님이 오늘 시편 23편을 본문으로 선택한 이유는 우리 친구들과 함께 우리 하나님의 은혜를 생각해보고 하나님의 우리 한 해를 이렇게 돌아보며 하나님께 감사드리고 싶기 때문이에요. 우리 시편 23편은 하나님께서 사랑한 사람, 하나님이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자라고 불렀던 누구죠? 다윗이 지은 노래예요. 우리 성경에는 음표가 그려져 있지 않죠. 음표가 그려져 있지 않지만 우리 아주 이렇게 그림처럼 하프를 잘 연주했었던 명연주자 우리 다윗은 시편 23편 말씀을 노래로 불렀어요.
다윗이 이 노래를 언제 불렀다고 성경에 기록되어 있지는 않지만 아마 들판에서 양떼를 돌보는 하루 일을 마치고 해가 뉘엿뉘엿 질 때 양떼들을 바라보며 나무에 기대어 저렇게 하프를 연주하며 시편 23편을 노래하지 않았을까 이렇게 생각해 보게 되었어요. 자, 우리 시편 23편에는 하나님을 향한 다윗의 마음이 그대로 담겨져 있어요. 다윗은 뭐라고 시편 23편에서 노래하고 있죠? 하나님이 계시기 때문에 나는 부족한 것이 아무것도 없다 라고 다윗은 고백하고 있어요. 정말 대단한 고백이에요. 자, 우리 친구들에게 한번 물어보겠어요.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계시기 때문에 부족한 것이 여러분은 아무것도 없으신가요? 대답하기가 쉽지 않죠? 선생님도 마찬가지예요. 자, 우리는 이렇게 하나님으로부터 죄를 용서받은 하나님의 자녀들이지만 이렇게 다윗과 같이 이런 고백을 하는 것은 정말 절대 쉬운 일이 아니에요. 우리는 하나님만 바라보지 못하고 이 세상 것들을 바라볼 때가 너무나 많이 있어요. 그런데 다윗은 하나님을 정말 정말 사랑했어요. 그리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다윗을 우리 하나님도 사랑하셨어요. 다윗은 양을 치는 목자였어요. 그렇기 때문에 누구보다 목자와 양의 관계를 아주 잘 알고 있었어요. 다윗은 이 노래에서 하나님은 목자시고 다윗 자신은 양이라고 말하고 있어요. 그런데 다윗은 그분께서 나를 푸른 초장에 누이시며 라고 말하고 있어요. 양은 잘 눕지 않아요. 계속 서 있어요. 자, 왜냐하면 양은 눕게 되면 이런 식으로 옆으로 벌러덩 이렇게 눕게 되는데 목자가 와서 이 양을 일으켜주지 않으면 양이 혼자 일어나기가 굉장히 힘들어요. 근데 이렇게 누워있는데 갑자기 늑대나 하이에나나 이렇게 맹수들이 나타난다면 갑자기 일어날 수가 없겠죠. 그래서 양은 일단 배가 부르고 목자가 가까운 곳에서 자기를 지켜주고 있다는 확신이 있을 때 그때만 이렇게 눕게 된다고 해요. 다윗은 목자이신 하나님께서 양인 다윗을 푸른 초장에 누이셨다고 말했어요. 다윗은 하나님께서 나를 지켜주고 계신다 라는 이 사실을 완전히 확신했어요. 다윗이 어떻게 그렇게 강한 확신을 가질 수 있었을까요? 자, 다윗은 나를 지켜주시는 하나님을 경험했어요. 들판에서 양을 치면서 곰과 사자가 나타났을 때 다윗은 곰과 사자를 죽이고 양을 지켰어요.
곰과 사자는 아무나 죽일 수 있는 동물이 아니에요. 총이 없다면 곰과 사자를 죽일 수 있는 사람이 한 명도 없을 거예요. 특별히 힘이 셌던 삼손이나 가능한 일이에요. 자, 하지만 다윗에게는 골리앗을 쓰러뜨릴 수 있는 강력한 무기 뭐가 있었죠? 돌팔매가 있었어요. 근데 이 돌팔매의 위력이 오늘날의 엽총이랑 비슷하다 그래요. 거의 총을 쏘는 것과 비슷한 위력을 이 돌팔매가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다윗은 곰, 사자, 골리앗도 충분히 쓰러뜨릴 수가 있었던 거예요. 자, 하지만 이 돌팔매가 아무리 강력한 위력을 가지고 있다고 하더라도 만약에 이 돌팔매가 빗나갔어요. 빗나가기라도 한다면 사자가 바로 엄청난 속도로 달려와서 다윗을 물어 죽였을 거예요. 다윗은 단 한 발로 사자와 곰을 만났을 때 단 한 발로 그 사자와 곰을 죽였어야 됐어요. 그래야만 다윗이 살 수가 있었어요. 그런 정교한 돌팔매 실력은 연습을 한다고 해서 아무나 가질 수 있는 능력이 아니에요. 다윗이 그런 최고의 돌팔매 실력을 갖게 된 것은 스스로 열심히 노력했기 때문이기도 하지만 하나님이 다윗에게 그런 능력을 허락해 주었기 때문에 가능한 것이었어요. 자, 누구나 축구를 한다고 해서 메시나 호날두가 될 수는 없죠. 그것과 똑같아요. 자, 그리고 아무리 실력 있는 사람도 막상 사자와 곰이 눈앞에 나타난다면 얼마든지 돌팔매가 빗나갈 수가 있어요. 다윗이 곰과 사자를 만났을 때 단 한 발로 우리 맹수를 맞출 수 있었던 것은 하나님이 다윗을 도와주셨기 때문이에요. 자, 실력이 너무 뛰어난 사람들은 가끔 착각해요. 공부를 잘하고 운동을 잘하고 내 실력이 뛰어난 사람들은 착각해. 하나님이 없어도 나는 이거 잘 해낼 수 있어. 하지만 그것은 큰 착각이에요. 원숭이도 나무에서 떨어진다는 말 들어보셨나요? 그런 말이 있는데 그런 말은 괜히 생겨난 말이 아니에요. 자, 무슨 일이든지 운동을 하든지 공부를 하든지 내가 아무리 실력이 있다고 하더라도 나 혼자 항상 잘할 수 있는 것이 아니에요. 내 실력과 더불어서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고 하나님이 나를 도와주실 때 그때 더 잘 해낼 수 있는 거예요.
자, 만약에 시험을 보러 갔는데 공부를 그냥 완벽하게 했어요. 눈 감고도 막 풀 수 있어. 근데 그날 아침에 체해서 배가 너무 아파가지고 그냥 글씨가 눈에 안 들어오네. 머리가 하얘져가지고 공부한 것이 그냥 하나도 생각이 안 나요. 자, 그렇게 되면 시험을 망치겠죠. 운동을 너무 열심히 잘해가지고 다른 친구들보다 달리기도 빠르고 실력이 월등해서 상대가 안 돼. 다른 친구들이. 내가 그런 실력을 가지고 있어요. 근데 하필이면 그날 부상을 당해가지고 뛰어보지도 못하고 운동장에서 나와야 되는 경우가 생길 수 있어요. 자, 우리는 이렇게 특별한 문제 없이 모든 것이 우리에게 잘 되었다면 이건 당연한 것이 아니에요. 하나님이 여러분과 함께 해주셨고 여러분을 도와주셨기 때문에 여러분 그렇게 할 수 있었던 거예요. 자, 우리 양의 특징 중에 또 한 가지는 양은 시력이 좋지 않아요. 눈이 나빠요. 양은 눈이 나쁘기 때문에 먼 곳을 볼 수가 없어서 목자가 없으면 낭떠러지가 있어도 계속해서 그쪽으로 걸어가서 결국에는 낭떠러지에서 떨어져 죽는다고 그래요. 그런데 이렇게 양은 눈도 나쁜 주제에 고집도 엄청 세가지고 목자가 만약에 없으면 한 군데로 가는 것이 아니라 뿔뿔이 흩어져서 자기가 가고 싶은 곳으로 막 가버린다 그래요. 자, 우리 한 목소리로 읽어볼까요? 시작! 우리는 다 양 같아서 길을 잃고 각각 자기 길로 갔거늘. 선생님의 양을 보면서 우리 사람들이 참 이 양들과 비슷하구나 라고 생각을 하게 됐어요. 우리 중에 그 누구도 내일 무슨 일이 일어날지, 일주일 후에 무슨 일이 일어날지 알고 있는 사람은 단 한 명도 없어요. 자, 그런데 우리는 지금 눈앞에서 일어난 이 일들밖에 알 수가 없는데도 사람들은 나의 모든 것을 다 알고 계시는 하나님, 내 앞길에 무슨 일이 일어날지 훤히 알고 계시는 우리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아요. 의지하지 않고 난 하나님 없어도 나 혼자 다 잘할 수 있어. 나 혼자 잘 살 수 있어. 라고 생각하면서 자기가 가고 싶은 곳으로 가버려요. 그러다가 낭떠러지까지 가게 되는 것이죠. 자, 우리 한 목소리로 말씀을 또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참으로 내가 사망의 그늘진 골짜기를 다닐지라도 해악을 두려워하지 아니하리니. 자, 목자가 양을 치고 있는데 다른 곳에는 풀이 없어. 지금 풀이 없고 험한 골짜기 안에만 풀이 있을 때가 있어요. 자, 그러면 어쩔 수 없이 험한 골짜기 쪽으로 양떼를 몰아야 될 때가 있어요.
자, 그런데 험한 골짜기를 가도 이 양들은 두려워하지 않아요. 왜냐하면 나에게 길을 안내해주는 목자를 이 양들이 믿고 있기 때문이에요. 수많은 상황에서 목자의 막대기와 지팡이를 따라갔더니 안전하다는 것을 양들은 이미 경험했어요. 자, 골짜기가 험하기 때문에 때로는 발이 구덩이에 빠질 수도 있고 때로는 돌에 부딪혀서 피가 날 수도 있어요. 양이. 그리고 잘못 발을 디디면 양 다리가 부러질 수도 있어요. 자, 하지만 목자의 막대기와 지팡이만 따라간다면 절대로 이 양은 낭떠러지에 떨어지지 않아요. 자, 우리 목자 되시는 하나님의 막대기와 지팡이는 무엇일까요? 자, 바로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갈 때 우리는 이 험한 골짜기를 안전하게 벗어날 수가 있어요. 자, 특별히 우리 친구들 지난 시간에 암송대회, 암송 발표를 아주 열심히 해주었는데 우리 암송했던 말씀들이 계속해서 우리 친구들에게 어려운 순간들에 떠올라서 우리 친구들에게 힘을 주길 바래요. 자, 여러분 살다 보면 어두운 골짜기, 사망의 골짜기와 같이 아주 힘든 일들이 여러분에게 반드시 반드시 찾아와요. 하나님은 구원받은 사람에게 너희들 이제 구원받았으니까 이제부터 너희들은 죽을 때까지 아무런 어려움이 찾아오지 않을 거야 라고 이렇게 말씀하지 않으셨어요. 그런데 사람들은 안 좋은 일이 생기면 하나님이 왜 나를 도우시지 않으시지? 하나님 나에게 관심이 없으신가 보다. 하나님을 원망하고 하나님을 떠나고 하나님과 싸우는 친구들이 있어요. 자, 하지만 우리는 이 사실을 기억해야 돼요. 이 세상에 권세 잡은 자, 사탄이 있다. 사탄이 있다. 자, 수많은 안 좋은 일들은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주신 것이 아니에요. 목초지까지 가는 길에 깔려있는 수많은 돌들과 웅덩이들은 사탄이 준비한 것들이에요. 왜요? 양들이 목자를 의심하게 만들고 양들이 목자를 떠나게 만들기를 사탄이 원하기 때문이죠. 저 양들이 목자를 떠나서 낭떠러지를 향해 걸어가게 만드는 것, 이것이 사탄의 목적이에요. 자, 하지만 우리 목자의 눈은 여전히 어디에 있을까요? 양들에게만 고정되어 있어요. 자, 목자는 양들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그래, 너의 발이 웅덩이에 빠질 수도 있어. 너의 발이 때로는 돌에 쓸려서 피가 날 수도 있고 너의 발에 때로는 부러질 수도 있어. 하지만 걱정하지 마. 나는 절대로 너를 버리지 않는단다.
자, 너를 나는 낭떠러지가 아닌 푸른 초장으로 반드시 인도할 거야. 자, 목자는 이렇게 양들에게 얘기해요. 자, 내일 일을 알 수 없는 우리 주일학교 친구들, 혼자 힘으로 푸른 초장으로 가려고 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어떤 일이 생기더라도 스스로 목자를 절대로 떠나지 마세요. 자, 우리는 한 치 앞도 볼 수가 없는 양일 뿐이에요. 우리 목자이신 예수님을 끝까지 따라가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 특별히 지금 이제 6학년 친구들은 중학생이 되고 중학교는 또 초등학교는 6년이지만 중학교 3년, 고등학교 3년 빨리 지나갈 거예요. 우리 친구들 금방 이제 어른이 될 텐데 우리 친구들 특별히 우리 친구들이 나중에 어른이 되었을 때, 대학생이 되었을 때, 부모님 따라 더 이상 교회 나오지 않아도 되었을 때 그때 교회를 떠나지 마세요. 세상 사람들은 계속해서 여러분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요즘 세상이 어떤 세상인데 교회 같은 곳을 가니? 재밌는 데 가서 놀자. 사탄도 계속해서 말해요. 여러분들의 귀에 이렇게 말할 겁니다. 너 교회 안 가도 돼. 너 이미 구원 받았잖아. 이렇게 말합니다. 자, 사탄은 아주 교활하기 때문에 그 사람이 목자 곁을 떠나가게 할 수 있다면, 그 사람이 교회를 떠나고 하나님을 떠나가게 만들 수 있다면 골짜기에 있는 돌들과 웅덩이들을 다 치워버릴 수도 있어요. 모든 일이 다 잘 되는 것처럼 보이게 만들고 하나님 없어도 행복한 것처럼 충분히 나 혼자 잘 살 수 있는 것처럼 그렇게 만들 수도 있어요. 자, 하지만 결국에 끝에는 우리를 푸른 초장이 아닌 낭떠러지로 끌고 갑니다. 자, 한 목소리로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우리는 살과 피와 맞붙어 싸우지 아니하고 정사들과 권능들과 이 세상 어둠의 치리자들과 높은 처소들에 있는 영적 사악함과 맞붙어 싸우느니라. 우리는 우리의 대적 사탄과 월드컵 경기장 같은 그런 곳에서 싸우는 게 아니에요. 우리는 사탄과 피가 튀기는 전쟁터에서 싸우고 있어요. 생명을 걸고 상대를 죽이지 않으면 내가 죽는 그런 치열한 전쟁터에서 우리 싸우고 있다는 거예요. 자, 이 사실을 우리 친구들 절대 잊고 살면 안 돼요. 하나님 말씀하고 있어요. 정신을 차려라, 깨어 있어라. 너희 대적 마귀가 울부짖는 사자같이 두루 다니며 삼킬 자를 찾나니. 사탄의 관심사는 오늘은 누구를 삼켜버릴까? 이 친구를 삼켜버릴까? 저 친구를 삼켜버릴까? 누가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져 있지? 자, 이게 사탄의 관심사예요.
정신을 차리고 깨어있지 않으면 우리는 사탄의 밥이 될 뿐이에요. 목자와 함께 있지 않는 양은 늑대의 좋은 점심거리일 뿐입니다. 자, 우리 친구들 지나온 1년을 돌아보시기 바래요. 여러 가지 어려움들이 우리 친구들에게 있었겠지만 우리가 오늘 건강하게 1년을 보내고 오늘 이 자리에 앉아서 이렇게 하나님 앞에 예배드릴 수 있는 것, 이것은 오직 하나님의 은혜예요. 당연한 것이 아니에요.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자, 우리 친구들 새해에도 그리고 평생을 우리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를 끝까지 따라가는 우리 친구들이 되기를 바래요. 자, 이 세상 떠나가는 그날까지 우리 예수님과 함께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가는 우리 친구들 다 되시기 바랍니다. 자, 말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하나님 아버지, 참으로 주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푸른 초장에 나를 누이셨다고 고백하는 우리 다윗과 같이 사망의 그늘진 골짜기를 지나갈지라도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지켜주시기 때문에 나는 안전하다 라고 고백하는 우리 다윗과 같이 하나님, 우리 이 세상을 살아갈 때 다른 것 의지하지 않고 주의 막대기와 지팡이인 우리 하나님의 말씀만 의지해서 살아가길 원합니다. 우리 죽는 그 순간까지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와 멀어지는 것을 원하지 않습니다. 사탄이 우리를 삼키기를 원하지 않습니다. 하나님, 우리 친구들의 마음을 지켜주시고 우리 친구들 어떤 상황이 우리 친구들에게 오든 우리 친구 어디를 가든 하나님의 말씀 항상 가깝게 하여 주시고 우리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라고 하는, 말씀으로부터 떠나라고 하는 사탄의 이 속삭임을 우리 친구들 멀리하고 죽는 마지막 순간까지 하나님의 말씀을 귀하게 여기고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가는 우리 초등부 어린이들 다 되게 해주세요. 1년 동안 하나님 건강하고 평안하게 지켜주셔서 감사합니다. 또 이 다가올 새해도 아버지께 맡겨드립니다. 우리 남아있는 또 한 달을 잘 마무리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감사드리며 살아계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자, 우리 친구들을 오늘부터는 이제 찬양 연습을 할 거예요. 찬양 연습을 할 건데 우리 찬양 연습은 신학교 지하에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보내신 최고의 선물은 바로 당신이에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보내신 최고의 선물은 바로 당신이에요.